페이몬, 아란나라 이름은 읽기 어렵지 않아?
응? 읽기 어렵다고? 그건 네가 평소에 말을 너무 안 해서 그런 게 아닐까? <laughs> 나처럼 매일 떠들면 말을 엄청 잘하게 된다고. 난 한 번도 말하다가 혀가 꼬인 적 없어.
그럼 이거 한번 읽어봐.
뭔데? 어디 보자. 남쪽에서 아란나가 왔다. 아란나는 아란나 칼라리를 연습했다. 북쪽에서 나라나가 왔다. 나라나는 파디사라를 들고 있다. 파디사라를 들고 있는 나라나는 아란나 칼라리를 연습하는 아란나를 술집으로 데리고 가서 람바드를 찾았다. 아란나 칼라리를 연습하는 아란나는 파디사라를 들고 있는 나라나를 데리고 바나라나로 가고 싶어 했다. 아란나의 고집을 꺾지 못한 나라나는 아란나와 함께 바나라나로 가서 아란마나는 아란나라를 만난다. 아, 이건 분명 꿈일 거야. 눈앞에 별이 보여. 으.